아, 졸리네. 아홉 시 오십일 분에 녹화하니까. 음, 음, 어, 음, 여러분 안녕. 내 이름은 앨찌야. 음, 저 멀리 있는, 어? 엘찌찌찌 마을에, <laughs> 엘찌찌찌 마을에서 이번 사막 마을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는데. 하. 어, 근데 저거, 저 간판 보이니? 저게 바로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, 이번에 새로, 새로, 새로 생긴 우리 옆 동네가 사막마을이거든. 사막마을에 새로 생긴 오아시스 워터카페야. 워터파크가 아니라 카페라서 나도 좀 놀라긴 했어. 뭐 거기 가기 위해서 내가 돈을 되게 많이 챙겼지. <laughs> 나에겐 배추님이 있도다. <laughs> 음, 이 등대 따라가는 길이 나오지 않을까? 네, 빨리 가고 싶다. 그 카페에서 음, 쿠키도 먹고 거기 치느님 팔면 치느님도 먹어야겠다. <laughs> 음, 거기 워터카페니까 뭐 물 같은 건 있겠지? 네, 있을 거야. 수영장처럼 생겼겠지? 어, 응. 아, 여기 예약 손님이에요. 띠띠띠띠. 인증 완료. 음, 됐다. 여기가 좀 되게 고급져. 어, 받았다. 이게 바로 그 뭐지? 우리가 쉴 수 있는 그런 자리 잡는 건데. 우와, 벌써부터 이거 카페 완전 예쁘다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조금 이따 맛있는 거 많이 사러. 네. 앉을 때도 많이 있고. 내가 여기에 일 번 방을 예약했는데 일 번 방이 어디지? 음, 진짜 이쁘다. 일 번 방이 어디더라? 보자. 음, 아, 아, 저긴가? 맞아. 그 뭐지? 바다 등으로 둘러싸여 있어. 어, 안, 안녕하세요. 여기 손님이 별로 없네. 역시. 오늘 오길 잘했어. 주말이면 얼마나 손님이 바글바글한데. 내 자리다. 손 좀 씻고. 하, 내가 여기 이렇게 방도 놨다고. 열심히 노력해서. 응? 여기 부딪히는 게, 아. 됐고, 아무튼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돈 많이 많이, 용돈 많이 많이 벌어서 이 방을 접수했어. 아, 진짜 좋다. 오늘이 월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없네. <laughs> 나 휴가 냈지롱. 음, 진짜 워터카페네. 우와, 완전 신기하다. 수면입으로 식탁이 돼 있네. 그, 아, 아, 나 수영 못하는데. 물이 얕아서 다행이다. 이렇게 하고 밥 먹을 수 있는 건가? 아, 대박. 어, 아, 안녕하세요. 어, 꼬마야, 안녕. 왜 다 나를 쳐다보지? 맞아, 다 대두긴 했어. 내가 초원마을에서 와서 그런지 좀 이쁘장하게 생겼는데 저긴 다 대두네. 왜 다 똑같이 생겼지? 나 아니에요. 그쪽 얘기 안 했어요. 여기 되게 좋다. 물도 시원하고. 아, 여기서 죽을 순 없지. 물도 시원하고 좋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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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? 저기 위에서 자리 잡고 있어야겠다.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되겠지? 차차. 음, 여기 파라솔도 있고 되게 좋다. 여기 다이빙 대도 있고 여기서 다이빙도 해야지. 뭐 난 수영 못하지만 아, 안전할 거- 거야. <laughs> 음, 좋다 되게. 어, 여기 좋다. 일단 여기 내 자리 좀 할까? 응, 응. 아, 좋다. 응, 응. 아, 뭐 밤에만 잘 수 있는 이상한 규칙이 있긴 하지만 그럼 여기로, 아, 여기 워터파크의 묘미 다이빙 좀 심호흡하고. 아, 나 수영 못하는데. 에이, 몰라. 구조대원이 알아서 해주겠지. 그, 혹! 어우, 아, 진짜 재밌다. 역시 워터카페야. 음, 근데 진짜 워터카페네. 여기서 물 위에서 먹을 수 있잖아. 더 구경하렴. 네. 음, 또 여기에 여러 가지 많다고 들었는데? 음, 워터토모도 방금 타봤고, 여기 있는 다름당 도대체 어디지? 음, 아직 배는 안 고픈데 일찍 와서 그런지. 음, 어, 맞다. 여기 워터스타, 워터슬라이드 있다 했는데. 가볼까? 아, 재밌어. 어, 아저씨 안녕하세요. 어, 아, 재밌다. 보트를 주네? 이제 나 또 올라가야 하는 건가? 일단 놔두고 승선한 다음에. 아, 아, 아. 아, 아, 아. 아, 나 왜 이렇게 보트를 못하는 거야? 뭐 내가 보트 운전 면허가 없긴 한데. 아무튼 자, 가봐야겠다. 으, 자.
아차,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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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진짜 운전면허 있어야지 따는 건가? 아! 야, 근데 이런 것도 좀 재밌긴 하다. 어, 어, 자, 자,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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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니야, 이쪽 방향이야, 이쪽 방향이야. 야, 보트 타기 진짜 어렵다. 보트 운전면허 있는 사람 어떻게 타는지 모르겠어. 아야야야야. 이 보트는 나를 싫어해. 뭐 그건 당연히 아니겠지만. 아, 진짜. 아, 뭐, 아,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아저씨 타세요. 진짜 보트 마음에 안 들어. 응, 뭐야. 왜 다시 주지? 아, 어떤 아저씨가 밟아서 내가 받았나? 에이, 모르겠다. 뭐, 그럴 확률이 백 퍼센트지만. 어? 아저씨 괜찮으세요? 잠깐만, 잠깐만. 제가 배, 배 부숴드릴게요. 어, 아저씨 괜찮으세요? 아프셨겠다. 어, 피가 사밖에 안 남았다. 아저씨 죄송해요. 아, 그래, 누구 타래? 역시 여기 좀 이상했어. 어, 내가 괜히 이상하다고 느끼는 건가? 아, 어쨌든. 어, 뭐, 야, 재밌긴 하다. 아휴. 아, 아줌마 왜 그러세요? 방금 저기 빠진 사람. 아줌마, 아, 아줌마란다. 언니 여, 남친이에요? 네, 구하러 가요. 어이, 언니. 음. 아, 진짜 재밌긴 재밌다. 어, 아, 좋다. 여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휴. 아저씨, 왜 그러니? 음, 여기 혹시, 음, 뭐 먹지? 그래, 카페 왔으니까 쿠키를 먹어야지. 쿠키하고, 음, 치느님 팔아요? 음, 당연히 팔지. 아, 팔아요? 정말 다행이다. 아저씨, 그러면, 그거 총 합해서 얼마예요? 한, 에메랄드, 응? 잠깐만, 나 왜 돈이 더 많아졌지? 이상한데? 아이, 됐고. 응? 여러분들 앨찌한테 신기한 능력이 있었어요. 아니, 아니, 됐고. 아, 이거는 렉인지 모르겠지만 됐고. 아저씨, 그러면, 음, 몇 개예요? 삼십 개. 여기 있어요.
그러면 가져가도 되죠? 그래, 한 세트씩 챙겨라. 네. 돈 좋다. <laughs> 아, 좀 이상한 아저씨네. 쿠키하고, 아, 맛있겠다. 역시 카페의 묘미는 물에서 밥 먹는 거지. 음, 워터카페, 역시 워터카페. 여기 자리가 좁은데 저 큰 자리로 갈까? <laughs> 난 솔로인데. <laughs> 에이, 됐고. 음, 냠냠냠. 아, 아삭아삭하고 촉촉한 게, 아, 음, 아, 진짜 맛없다. 어이, 저게 워터카페라고 지금 이 쿠키를 물에 적셨어요? 초콜릿이 다 녹았잖아. 안 돼. 초코칩의 생명인 쿠, 초코가. 아, 뭐야, 이 사람. 에이, 그래도 뭐, 뭐 씹는 맛은 있네. 뭐야? 어이, 치킨이 다 식었잖아. 진짜 워터카페라고 물에 적시기라도 한 거야? 아, 말도 물 맛이잖아. 맛도 물맛. 아, 어떡해. 아, 야, 대박이다. 맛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사기꾼인가? 어, 응, 응. 아, 근데 벌써 열 시네. 아, 녹화 그만하고 좀 쉬고 싶다. 어, 요즘 마크 영상을 안 찍어서 찍긴 않았지만. 자, 다이빙 한번 할까? 오! 음, 어우, 뭐라, 물. 아, 진짜 이건 언제 타도 재밌는 것 같아. 보트 한번 타볼까? 아니다. 지금 나를 너무 뚜렷하게 보고 계시는 것 같아. 음, 그러면, 그래, 여기서 보트 타자. 승선! 안 돼, 보트에 같이 가! 아차. 아저씨, 안녕하세요. 거기가 좋으세요? 뭐, 거기가 좋으면 저도, 어, 뭐라 할 순 없고. 아, 내 화면, 내 화면! 보트 탈 때 문제는 화면 때문이야. 흐. 응, 뭐야. 아, 내리기! 응? 어디 갔지? 설마 사람이 주, 죽은 건 절대로, 절대로, 절대로 아니겠지? 뭐야, 여기 이상한, 이상한 워터카페잖아? 아, 뭐야. 나 빨리 도망갈래. 무서워. 아, 진짜. 야, 방금 뭐, 뭐, 머리 잘못 본 것 같은데? 아니, 난 모르는 일이야. 에이, 몰라, 몰라. 조심하세요. 뭔 소리니? 아니, 아무튼 조심하세요. 이상한 애구나. 아, 불쌍한 아저씨.
아무튼 진짜 불쌍하긴 했어. 여기서 좀 쉬어야지. 하, 방금 내가 뭘 본 건지 정말 모르겠다. 아, 음, 뭐 쿠키 맛있네. 다 젖었지만 그래도 바삭하긴 한단 말이야. 아저씨는 거기서 또 뭐 하세요? 에휴, 나는 빨리 쉬어야겠다. 아유, 손 좀 씻고. 아, 정말 오늘 진짜 피곤했다. 아, 워터카페라고 하더니 사람 죽이는 살인카페 아니야? 뭔 소리니? 아, 아니에요, 아저씨. 아저씨도 조심하세요. 음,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알겠다. 네. 내가 뭘 본 거지? 아유, 워터홀이나 탈까? 아, 진짜 이 세상엔 요즘 너무 이상한 게 많아. 음, 음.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. 제 목소리 지금 남아나지가 않아요. 아, 내일 토요일인데. 아무튼 휴일에는 즐거운 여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앨찌는 내일 좀 계획을 세워놨어요. 그러니까 뭐 영상은 좀 미뤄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이 맵을 지었지요. 잘했죠? <laughs> 뭐 바로 운 좋게 사막 맵이 나와서 이렇게 뭐 이 마크마스터 있죠? 여기서 빠른 건 어딨지? 여기 있다. 빠른 건축으로 여기 보면 이 벽 있죠? 이 되게 부자연스러운 일자벽. 이거를 했어요. 그러니까 꽤 모양이 잡히더라고요. 동굴은 자기가 알아서 있었고 아무튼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하루 되시고요. 앨찌 유튜브 매일매일 영상은 아니지만 거의 매일 올라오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음.